안녕하십니까, HL4CVG입니다. 오늘은 안오미 유튜브 닉네임이 어매니 님입니다. 어매니요. 네, 폰은 삼성 갤럭시 20 울트라 5G입니다. 그러면은 폰을 부팅을 시켜서 안오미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된 USB 데이터 케이블을 차량 USB 포트에 꽂으시고, 케이블 반대쪽은 지금 부팅이 진행 중인 삼성 갤럭시 S20 Ultra 5G 폰 충전 단자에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꼽아주시면 안되고 폰 홈 화면 아래 Screen to Auto super user 권한이 허용됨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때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홈 화면이 나왔죠. 네, 지금 Screen to Auto super user 권한이 허용됨 나왔죠. 네, 이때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꼽아주시면은 폰하고 차량하고 처음 연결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 권한을 모두 다 허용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네, 지금 연결이 해제됐습니다. 나왔죠? 네. 그러면은 접속되어 있는 USB 데이터 케이블을 뽑았다가 다시 한번 접속시켜 주시면 됩니다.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하면 나왔죠? 예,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위로, 네, 계속 진행합니다. 네, 지금 폰에 카카오 내비가 나타났죠? 이러면은 폰에서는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기 시계 오른쪽에 안드로이드 오토 마크가 보이고요. 이제 내비 화면에서 조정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 화면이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검정 화면은 지금 카카오 내비 제가 아직 로그인을 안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났고요. 오른쪽에 있는 화면은 음성을 담당하는 음성 분할 화면 되겠습니다. 네, 음성을 분할하는 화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메뉴바가 왼쪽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내비 사이즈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좌측, 아래측 이렇게 변경이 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메뉴 화면을 진입하는 것은 여기 점 9개가 보이죠? 예, 큐 메뉴입니다. 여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클릭하시면은 이 화면이 안드로이드 오토 메인 메뉴 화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Screen to Auto로 들어가야 되죠. 예. 아이콘 보이고요. 여기 모든 차량용 웹 확인해 볼까요? 네, 안드로이드 오토는 97632214 버전이고요. Screen to Auto는 364 버전이 되겠습니다. 네, 다시 뒤로 가기 해서 여기 Screen to Auto를 진입을 해서 계속 안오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이 Screen to Auto 메인 화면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뒤로 가기 하면은 폰하고 내비하고 미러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요게 가운데 홈 버튼, 전화기하고 똑같죠? 네. 사용 방법은 전화기하고 똑같습니다. 자, 폰에 동영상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MX 플레이어 프로. 네, 동영상 이상 없이 잘 실행이 됩니다. 다음은 넷플릭스입니다. 넷플릭스인데 요즘 최근 계속 업데이트 사항이 많습니다. 업데이트 사항이 많기 때문에 클릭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폰에서는 영상이 나오는데 내비에서는 지금 영상이 안 나오죠. 음성은 이상 없이 나오고요. 이거는 이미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소리 줄이겠습니다.
Must be good to be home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업데이트 사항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폰 화면에 폰 화면에 내 파일로 들어가셔가지고 내 파일 있죠? 클릭하시면은 여기 내장 저장 공간이 있습니다. 밑에 넷플릭스 버전 있거든요. 이것을 클릭을 해서 다시 한번 업데이트 시켜 주시면 이상 없이 가능합니다. 제가 하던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업데이트. 지금 케이블을 연결해서 지금 설치했는데
뭐 딱 주문하잖아요. 그러면 2, 30분이면 와요.
다시 안 나오면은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 나오죠? 예.
대전 서구 쪽에 사시는.
설치 삭제했죠? 예. 확인. 내장 저장 공간. 그래서 넷플릭스는 되도록 업데이트를 시켜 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네, 됐습니다. 다시 연결합니다.
네, 저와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넷플릭스는 당분간 업데이트 시켜주지 마십시오. 네, 다음은 유튜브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HL4CVG입니다. 네, 오늘은 소리 줄였습니다. 유튜브도 아주 잘 실행됩니다. 네, 오늘은 안오미 블로그 닉네임이 어매님입니다. 폰은 삼성 갤럭시 S20 Ultra 5G입니다. 네, 제가 보낼 때는 폰 로그아웃 시켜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원님은 폰 도착하면은 본인 로그인으로 로그인 해 주셔가지고 저와 같이 똑같이 설정을 해 주셔가지고 안오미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